네, 안녕하세요. 오부리킴입니다. 여러분들 기타를 치면서 좀 실력이 잘 안 늘죠? 어, 기타라는 악기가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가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방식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, 그게 무슨 말이냐면 기타를 칠 때 보통은 어, 우리가 이제 이제 기타 학원에 가거나 아니면 독학할 때 어떤 곡을 하잖아요. 그러면 악보에 있는 그대로 치는 연습을 처음에는 하게 됩니다. 어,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이게 어, 왜 이걸 치는지 생각을 안 하고 무조건 암기하는 경우가 생겨요. 어, 물론 초보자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뭐 음악을 안 했고 이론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외워요. 이제 G 코드가 왜 G 코드가 되는지도 모르고 일단은 이제 G 코드는 이 모양이니까 외워야지. 어, D 코드는 이 모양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처음에는 초보자들이 그렇게 하는 건 맞아요. 뭐 그렇게 배울 수도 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저는 무리는 없다고 생각하는데, 근데 기타를 몇 년이나 쳤는데도 계속 그 수준에 머물러 있고 그냥 어떤 곡을 치려고 하는데 악보가 없고 아니면 타브 악보를 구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스스로 어떤 곡을 보는데도 어, 내가 이 코드를 잡는데 이 코드의 구성음이 어떤 음인지도 모르고 오브리를 예를 들어서 애드립을 하는데 그 애드립을 스스로도 하지 못하고 어떤 애드립을 하려면 그 애드립마저도 악보가 필요해. 어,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난감해지는 상황이 오죠. 그리고 어떤 누군가 어떤 곡을 쳐달라고 하는데 그 곡을 치기 위해서는 그 곡을 칠 수 있는 악보 그대로 뭐 이렇게 계이름까지 다 하나하나 나와 있는 것이 없으면 어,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악보에 너무 의존한다는 얘기죠. 음, 그리, 그래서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내가 왜 이것을 치는지를 어, 연습하실 때부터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게 무슨 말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오늘 좀 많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일단은 우리가 G 코드를 이렇게 쳤잖아요. 그럼 이제 G 코드를 치고 뭐 D 코드를 치고 뭐 E 마이너 이렇게 C 코드 이렇게 진행하면서 어 뭐 이렇게 코드 진행까지는 좋아요. 어떤 노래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 그럼 내가 애드립을 넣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이제 코드를 이제 요렇게 잡아요. 뭐 이렇게 G 코드를 원래 이렇게 잡는데 요렇게 잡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레를 더한 거죠. 이렇게 된 거죠.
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그래요. 어, 이, 이거는 뭐 G 코드인데 좀 특수하게 잡네. 그냥 악보에 이렇게 잡으라고 하니까 잡지 뭐, 뭐 학원 기타 선생님이 이렇게 잡으라고 했으니까 잡지, 이렇게 생각하면 <laughs> 상당히 실력이 좀 늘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. 왜냐하면 이제 G 코드라는 것은 우리가 코드의 구성음이 G는 솔, 시, 레거든요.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 솔을 잡았고 이건 C를 잡았고 레 또 솔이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이 번 줄이 어, C가 되죠. 그 다음에 여기 일 번 줄까지면 솔이죠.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솔하고 C를 치게 되는 그런 과정이죠. 근데 요렇게 잡으면 솔, 시, 레, 레가 어, 높은 음으로 올라가게 되죠. 그래서 이제 레가 더 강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걸 알고 이것도 G 코드인데 레가 들어간 것과 레를 안 치고 C, 그냥 계이름 C만 들어갔구나. 요거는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알고 어, 치는 게 저는 좋다. 그냥 모르고 그냥 무조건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알고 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애드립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어, 제가 이렇게 치다가 여기서 bending을 할 거예요. 요걸 할 거예요. 그러면 치다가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러면 이걸 왜 했습니까? 그러니까 이걸 왜 했는지 모르고 하다 보면은 이게 몇 번째 칸에 해야 되는지부터 막 따지고 시간이 지나면 아, 여기였나 여기였나 헷갈리고 그런 상황이 생겨요. 자, 이걸 왜 했느냐, 뭐 간단하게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G 코드는 코드가 G음이잖아요. G키는 G죠. 솔이잖아요. 그럼 일단은 도, 레, 미, 파, 솔이잖아요. 솔과는 잘 어울리게 된다는 게 기본적인 개념이에요. 그래서 요것만 쳐도 사실은 어울리죠. 왜냐하면 그 코드 음을 치니까 거기서 솔에서 요걸 일 도로 잡으면 요거는 이 도가 되고 요건 삼 도가 되는 거예요. 세 번째요. 그러면 우리가 일 도, 이 도, 삼 도는 상당히 음악에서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삼 도, 이 도, 일 도, 이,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삼, 이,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삼, 이, 일이 어울리는구나를 알고 치면 내가 G 코드를 치면서 치다가 내가 이런 식으로 어, 어울리게 칠 수가 있어요. 치다가 근데 이걸 모르면 아, 그 칸이 어디였더라 이렇게 헷갈리게 되겠죠. 예를 들어서 그럼 이제 이 원리를 알았다면 A 코드가 됐어요. 그럼 A 코드니까 A 코드니까 A음을 찾아야겠죠. 그러면 아까 여기가 G라고 했으니까 여기 A네요. 그러면 여기가 일 도가 되고 요 옆에는 이 도가 되겠네. 그 다음에 여기는 삼 도가 되겠네. 이 도에서 bending을 하면 삼 도가 되잖아. 그렇게 해서 A 코드 치고 이런 식으로 애드립을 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 레슨생들 가르치다 보면 이제 어르신분들도 있고 하는데 조금 답답한 게 뭐냐면 자꾸 뭔가를 적어 달래요. 아니면 뭔가 악보를 달래요. 아니면 그 악보를 준다고 해서 연습하지도 않아요. 문제는 그냥 그때 이해하고 그냥 이해도 아니죠. 그냥 악보에 있는 그대로만 치려고 하는 습성이 상당히 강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곡을 이제 카피하거나 할 때 이게 왜 이게 어울리지? 이걸 먼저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다, 다시 한번 볼게요. G 코드 이렇게 잡았죠. 그러면 여기서 이게 애드립으로 많이 써요. 그러면 이게 왜 어울릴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은 악보에 요, 요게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쳤지 이렇게 해요. 그러면 여기가 이제 제가 분석할 때는 이게 G 코드라는 거죠. 이게 G 코드의 triad 코드죠. 그러면 여기는 일 도고 여기는 오 도고 여기 삼 도인 triad 코드예요. 그러면 일 도, 삼 도를 그냥 슬라이딩으로 해서 그냥 코드로 쳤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. 치면서 그렇게 하나하나 이해를 해 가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A 코드가 나왔잖아요. 해도 내가 A 코드가 나왔을 때도 여기가 아까 G 코드였으니까 여기 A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라고 응용이 돼야 되거든요. 근데 대부분이 거기까지 응용을 못하고 어, G 코드 곡에서 내가 뭐 차가운 너의 이별의 말이 라는 노래가 있어요. 너의 이별의 말이 이렇게 해서 아까 G 코드 나왔을 때 이렇게 써먹으면 이제 A 코드라는 곡이 나왔을 때 뭐 아니면 이 곡을 A 코드로 올리든가 아니면 A 코드 곡을 뭐 예를 들어서 다라라라라라라라 뭐 이런 곡을 할 때 이렇게 써먹을 수 있는데 아 이걸 써먹을 수 있구나까지 응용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맨날 그 악보에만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없, 없으면 안 되니까 이걸 못 써먹는 거예요. 그럼 이게 대단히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연습 습관 자체를 아, 이것이 왜 쓰였구나, 이것이 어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어울리는구나까지 이해를 하시고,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를 키를 바꿔서 예를 들어서 G 코드면 요 자리에 있는데 A 코드면 요 자리에서도 되겠네? 까지만 사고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그 정도 사고를 안 하신다는 것은 어, 늘 기타가 일 년, 이 년, 십 년이 지나도 어, 애드립이 늘지가 않죠. 그래서 G 코드다. 한번 G, D, 그 다음에 E 마이너로 갈게요. C. 그럼 이제 G니까 이제 G, 여기가 G 코드잖아요. 그요. 그 다음에 D니까, 그 다음에 E 마이너, C. 여기서 double stop E minor 하고 G는 나란조라서 이런 식으로 G니까 여기서 G 같이 이렇게 잡아도 되는 거죠. D, D, E 마이너. 그래서 이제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하실 때 아, G 코드 나오면 triad를 한 번씩만 쳐주더라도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bending을 하더라도 이유가 있어. 그때 무조건 이제 악보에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쳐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정말 안 된다라는 얘기를 오늘 꼭 하고 싶어서, 정말 이거 중요한 얘기입니다. 어, 기타 아마 몇 년 쳐신 분은 아, 내가 왜 안 늘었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어, 저와 같이 이제 기타 연습 가이드북을 통해서 여러분들 좀 연습을 매일매일 연습 체크리스트 하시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꼭 책 장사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저도 먹고 살아야죠. <laughs> 여기 다 나와 있어요. 이걸 같이 나갈 거예요. 월 오천구백 원이면 제 강의를 들을 수 있어요. 학원 다닐 필요 없어요. 저도 레슨 하는 거 진짜 많이 힘들거든요. 면대면으로 하는 거는 시간 제약도 엄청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즘 좋잖아요. 유튜브 책 하나 사시고 유튜브 보시면서 연습하세요. 그리고 제가 계속 강의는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같이 보시면서 왜 이걸 해야 되는지까지를 좀 이해하시면서 배워나가시면 여러분들 기타 실력에 상당히 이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어, 요즘 뭐 되게 많이 어수선한데 여러분들 좀 더 건강 주의하시고요. 잠도 푹 주무시고 좀 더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어, 생업도 열심히 종사하시면서 우리 기타 취미생활도 하시면서 또 이제 지켜보면서 나라도 이렇게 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